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쇼핑을 조금 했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언박싱을 하려고 아직 안 뜯어봤거든요. 마주랑 셀린 이 둘 중에 뭐부터 할까요? 셀린부터 할까요? 그러면 마주부터 하겠습니다. <laughs> 마주는 뭘 샀냐면 짜잔! 카라 니트를 샀거든요. 골지 카라 니트를 샀는데 이게 매장에서 딱 들어가서 보자마자 완전 한눈에 딱 꽂힌 거예요. 그래서 입어봤는데 예뻐서 바로 이제 구매를 했고, 이렇게 보시면은 카라 디테일이랑 이 단추 디테일 이런 것도 이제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고 여기 이 꽃? 은장 꽃이라 그래야 되나? 요게 있는데 이게 너무 귀엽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입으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골지가 되게 쫀쫀해가지고 이 허리까지 이렇게 쫙 붙거든요. 그래서 이게 라인이 너무 예쁘게 나옵니다. 원래 이런 골지 니트는 쫀쫀함을 어떻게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옷의 태가 확 달라지는데 그 정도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풀면 이런 느낌이고 잠그면 또 이렇게 단정한 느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빼서 입기에는 기장감이 살짝 긴 느낌이 있어요. 이게 너무 쫀쫀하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이렇게 접으면은 또 이대로 딱 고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접어서 빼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딱 고급스럽고 단정해가지고 가족 모임이라든지 격식 있는 모임 이런 데 다 어울리고 청바지랑 입으면 약간 캐주얼하게도 연출될 것 같거든요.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거 셀린느 한번 열어볼게요. 뭘 샀냐면 짜잔! 열어볼게요. 뭐냐면 이제 셀린 벨트를 샀어요. 제가 예전부터 벨트가 필요했었는데 생로랑이랑 셀린 중에 고민하다가 이제 셀린으로 골랐고 금장 하드웨어를 골랐습니다. 이거 스티커도 아직 안 뗐는데 스티커도 지금 한번 떼볼게요. 아, 이 스티커가 앞뒤로 다 붙어있네요. 너무 반짝반짝해요. 예쁘죠? 이 셀린 벨트는 사이즈가 3개 있더라고요. 25mm랑 18mm 그리고 13mm 이렇게 3개 있었던 것 같은데 18mm로 했습니다. 이게 딱 저한테 맞는 사이즈인 것 같더라고요. 지금 입은 옷에 이렇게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구멍에다가 딱 끼우면 끝나거든요. 근데 이게 좋은 게 이 단추 구멍이 여러 개 있어서 허리 이렇게 날씬하게 이렇게 쫙 조여서 멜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예쁘죠? 지금 이 마주 상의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벨트 하니까 여기 허리 라인이 확실히 딱 살면서 뭔가 여성스러운 실루엣이 나오는 것 같아요. 핏 애매했던 그런 원피스들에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어머, 너무 마음에 들잖아. 제가 며칠 전부터 인절미가 너무 먹고 싶어서 집에서 인절미 만드는 법을 찾아봤는데 별로 어렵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한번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준비물은 진짜 간단해요. 그냥 찹쌀가루랑 밥솥 그리고 고구마 이렇게만 있으면 끝납니다. 저는 미리 고구마를 지금 삶아놨어요. 한 개에서 한 20분 정도 삶으면은 이게 젓가락으로 눌렀을 때 이렇게 푹푹 들어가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푹 삶아주셔야 깨기가 쉬워요.
이걸 이제 으깨주면 되거든요. 이게 지금 삶고 나서 바로 따뜻할 때 했었어야 더 잘 으깨지는데 저는 삶고 좀 지났더니 조금 힘드네요. 아니면 그냥 믹서에 가셔도 되긴 하거든요. 고구마를 다 으깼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찹쌀을 넣고 뜨거운 물 부어서 익반죽 해줄 거예요. 고구마 3개 삶았잖아요. 그래서 찹쌀가루는 한 300g 정도 넣겠습니다. 고구마랑 슬슬 섞어줄게요. 물을 한 50ml 정도 더 부을 건데 찹쌀마다 수분 함유량이 달라서 이렇게 물을 얼마나 넣어야 똑같은 질감이 나오는지 그게 찹쌀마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그냥 여기에 이제 설탕을 크게 3스푼 넣고 소금도 꼭 넣어야 맛있어요. 그래서 소금은 한 반 스푼 정도. 이렇게 열심히 섞다 보면은 이렇게 한 덩이로 뭉쳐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반죽은 여기서 끝내면 되고 솥에 참기름을 구석구석 발라줍니다. 한 덩어리로 만들어서 밥솥에서 막 나왔는데요. 보면 밑면이 색깔이 더 진하잖아요. 원래 전체적으로 이 색깔로 나와야 되거든요. 뒤집어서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제는 잘 된 것 같아요. 색깔이 골고루 이렇게 진하게 나왔고 콩가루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헤이즐넛 가루를 준비해봤어요. 진짜 완전 떡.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지금 이게 지금 떡이 이렇게 늘어나요. 헤이즐넛 가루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카스테라 가루 바른 느낌? 시작! 여기다가 장난감 담아주니까 좋아하더라고요. 혹시 배고파서 눈가방 챙겨왔습니다. 가볼게요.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아, 메롱메롱?
Usted escuche que su número de llamado baja directamente al tercer piso.
아, 나 러닝화 안 갖고 왔는데. 난 자전거 타려고. 오, 맛있는 거 알려줘. Hot plate네.
I don't wanna dream alone. No, I don't wanna dream alone.